안녕하세요.
조국혁신당 대구시당 당원 여러분, 저는 수성구 지역위원회 청년위원장 윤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은주 청년위원장과 함께 오늘 프로그램을 진행할 게스트 진행자 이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나저나 청년위원장님, 저 아무것도 모르고 왔는데 오늘 우리 뭐 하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얼굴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오신 것 같네요.
네.
<laughs> 왜냐하면 저희가 오늘 첫 방송이거든요.
네.
네, 저도 사실 잘 모르고 왔는데 이제부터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조국혁신당 대구시당에서 처음 만드는 유튜브 프로그램 이름하여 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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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험 정치의 세계. 제가 어제 이걸 다시 찾아봤습니다, 여러분.
<laughs>
<laughs> 자, 말 그대로 퀴즈를 풀면서 정치 상식을 쌓아가는 아주 아주 고급진 프로그램이에요.
퀴즈도 풀고 정치 상식도 쌓고 일석이조네요.
네. 네, 네. 아, 그렇죠.
사실 공부라는 게 막 열심히 딱딱하게 하면 재미가 없고 머리에도 안 들어오거든요.
네. 그래서 못했나 봐.
근데 이렇게 퀴즈 풀면서 재미나게 하면 정치 상식도 쌓을 수 있고 재밌겠네요.
<laughs> 네.
기대가 됩니다. 근데 그 퀴즈 설마 우리 둘이 푸는 건 아니죠?
풀 수 있으시겠어요?
아니요. 절대 못 풀죠.
어떻게 한번 가볼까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자, 저희가 문제를 내드리면 대구시당에서 가장 박식하다고 소문이 나 있는 재원 두 분을 저희가 모셨거든요.
네. 오.
요 두 분이 문제를 풀어주실 겁니다.
네.
소개를 잠깐 해볼까요? 먼저 조국혁신당 대구시당 소상공위원회 유동열 위원장입니다. 박수!
환영합니다.
아, 네, 이렇게 열렬히 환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나오는 거 맞나요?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대구시당 소상공인 위원장을 맡고 있는 유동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소개하실 때 그 박식하다고 하셨는데요. 좀 잘못하신 것 같고요. 소문이 왜 그래 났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굉장히 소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예, 소상공인 위원장 유동열입니다.
네. 아, 제가 알기로는 외모 순으로 위원장 되셨다고 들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저 그 말씀 듣고 굉장히 동의한다고 공감 표시를 눌러줬습니다.
네. 아, 근데 여기는 무슨
예.
네.
장이 아니면 이 자리에 앉을 수가 없나 봐요.
맞아요.
네, 직함이 다들 어마어마하신데 수성구 지역위원회 곽동익 사무국장이십니다.
네. 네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명품 수성구의 조국혁신당 대구시당 수성구 지역위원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곽동익입니다.
오, 아우, 뭔가 무게감이 있으시네요.
반갑습니다.
네, 무게 좀 나갑니다.
네.
직함도 너무 길어서 제가 이 방송이라는 걸 처음 해봐서 이거 외우는데 좀 힘들었습니다.
네.
아무튼 열심히 해서 꼭 100점 맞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두 분 기대가 됩니다.
아, 그럼 잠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설명을 드리는 동안 두 분께서는 열심히 공부를 좀 하면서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몇 문제 나가죠?
오늘 네 문제 나갑니다.
네.
자, 시작이니만큼 가볍게 저희가 네 문제를 풀어볼 예정인데요. 그냥 막 푸는 게 아닙니다.
법상식, 정치 분야, 대구시의 현안, 그리고 기초 상식까지 이렇게 4개 분야에서 한 문제씩 문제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 현안까지.
프로그램 보시는 분들도 함께 풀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두 분은 어떤 분야가 가장 자신 있으세요? 지금 나온 분야들 중에서?
저는 금방 말씀하셨던 거는 잘 이해는 안 되고요. 저는 연애에 관해서 가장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애에 관해서 많이
연애 정보.
저희가 만약에 2회를 녹화하게 된다면 꼭 그 분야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으시면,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신하는데 박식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렇습니까?
예.
네. 그럼 오늘은 포기하시는 걸로.
포기라기보다는 알고 있는 지식에서 말씀드려도 웬만큼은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쓸데없는 자신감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네네. 아. 네. 오늘 전반적으로 쓸데없는 얘기 정말 <laughs> 감동적이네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 퀴즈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로 알아가는 정치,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법 상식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문제이니만큼 저희 좀 쉬운 걸로 준비를 했거든요. 대한민국 헌법 1조 2항은 아니고요. <laughs> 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거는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자, 그렇다면 대한민국 헌법 제1조 1항. 대한민국은 이것이다.
민주공화국이다.
아니 이거 손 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아니, 화이트보드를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그래.
내가 먼저 가야 되겠다.
적으라는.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너무 아는 거 나와가지고 이렇게 막 던지고
적으세요. 자, 첫 번째 문제.
저희 이거 짠 거 아닙니다.
싶었습니다. 네.
네, 짠 거 아닙니다.
아는 문제가 나오면 나도 모르게 말하게 되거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적어야 되는 거예요?
적으세요.
참을성을 좀 기르셔야 됩니다.
<laughs>
네.
그 얘기를 아까 안 하셨어요?
네, 아직 정답인지 아닌지 말씀 안 드렸으니까 일단 한번 적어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답이 나온 것 같은데?
자, 네, 이건
콩고 공화국은 아닐 거고 이거.
네.
안에 민주랑 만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또 이쪽 분께서는 모르는 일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자, 사실 가장 기본적인 걸 모를 때가 있는데, 자, 첫 번째 문제. 조금 성급했지만 일단 두 분 정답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자, 카메라 보이게 카메라 쪽으로 들어주세요.
화면에. 네.
자, 보겠습니다.
저기 스태프분이 왔다 갔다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맞네.
저기 스텝 좀 잘라주십시오.
아니
그것까지는 아니었어.
다음 타이틀 못 오게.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이게 어떻게 편집이 되지?
자, 두 분 확인해 볼게요. 자, 정답 뭐로 적으셨어요?
여기입니다.
네.
여보 미안이면 저 틀린 거 아니에요?
민주공화국이다 라고 적어주셨고요.
네. 네. 네네.
자, 유동열 위원장님도 이렇게 적어주셨는데요.
요즘 김민주 씨랑 만나고 있는 유동열 위원장님이요.
그 소문 났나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민주 씨가 되게 예뻐요.
네네네.
맞습니다. 정답은 민주공화국.
민주공화국. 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 헌법 제1조 1항입니다.
네, 잠깐만요. 근데 혹시 이거 문제 맞추면
네.
네.
칭찬 같은 거 이런 거 해주는 거 없나요? 선물이라든지.
박수 좀 쳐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또
아, 오늘 승리하신 분께는 선물을, 소정의 선물이 있습니다.
선물, 다 이긴 사람만 그때그때 칭찬해주는 건 없고요. 이긴 사람만 그때그때 칭찬해주는 건 없고요.
그런 건 없습니다.
아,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아니, 저희가 2회를 이어가게 되면 그 특급 칭찬 프로그램을 도입하도록 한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저는 그걸 기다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답을 맞췄는데 그 칭찬 안 해주신다고?
자, 두 분 다 맞춰주셨어요.
박수도 좀 쳐주시고.
네, 박수!
박수!
네.
엄청 잘했어요. 엄청 잘했어요. <laughs>
민주공화국
근데 죄송한데 아까 제가 찍을 때 저 친구가 제 거 컨닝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자, 네. 네네.
그 컨닝 못하게끔 좀 주의 좀 주십시오.
아니, 그냥
예.
관리하겠습니다. 네, 각자 각자.
컨닝을 하기에는 수준이 너무 낮아가지고, 네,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자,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 민주공화국이란 민주주의와 공화주의가 합쳐진 말이죠.
네. 음,
우리나라 정체성을 분명히 규정하는 말이고, 그래서 헌법 제1조 1항에 들어가 있는 말입니다. 민주공화국이란 단어에는 민주주의와 공화주의 두 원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분 기회 드리겠습니다.
음.
민주주의와 공화주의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하시죠.
자, 예, 그렇죠. 아, 그러면 안 그래도 <laughs> 좋은 질문 저한테 양보하셨으니까 사실 그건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네네.
그렇지만 또 제가 얘기하면 또 그대로 따라할 것 같아요, 저 친구. 그래서 먼저 얘기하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제가 다시 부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 민주 씨 <laughs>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민주 씨 앞으로 저 형님 단속 잘 부탁드리고, 일단 그 민주공화국
네. 민주 씨부터 들어갑니다. 네. 네네. 네. 음.
좋죠. 뭐 아마 그리스 이런 데서 나오지 않았나 모르겠네. <laughs> 근데 <laughs> 일단 그렇죠.
거기까지 갑니까? 가까운 데서 찾죠? 예.
이거 편집되나요 혹시? <laughs> 아무튼 제가 알기로는 이제 사람이 중심이겠죠.
음.
그리고 그 모인 사람이 다수가 결정을 하는 뭐 그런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민주주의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너무 깊게 하지 마시고 <laughs>
알겠습니다.
자, 곽동일 사무국장님은 하셨고 유동열 위원장님도 한마디 해주시죠.
자, 네네.
하셨는데 저만 너무 돋보인 것 같아서 저도 그냥 이렇게
아. 자, 여러분 지금 말로 흥한 자 말로 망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계시는데요.
제발 좀 돋보여 주세요.
네,
예.
제발.
민주주의와 공화국 이게 합쳐진 단어고요.
네.
민주주의는 말 그대로 다수의 원칙에 의해서 모든 정책을 결정하는 거고, 그리고 공화국 내 저걸 배웠는데 까먹었다.
까먹었죠.
네, 까먹었습니다.
네. 딱 봐도 까먹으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네.
굉장한 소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제가 분명히 그러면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공화주의는 특정 계층이나 개인이 아닌 국민 전체를 위한 공공의 이익을 목표로 한다는 의미입니다.
네, 제 말이 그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혼자 돋보이려고 하시지 마시고 같이 손잡고 가자 이런 뜻입니다.
네. 저 친구가 남자인 이상 손잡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아시겠죠? 김민주 씨다 생각하고 한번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자, 민주주의, 공화주의. 아, 이렇게 두 분 덕분에도 하나 배우고요.
네.
우리 청년위원장이 제일 똑똑하신 것 같습니다.
작가님 덕분입니다.
네. <laughs> 자, 그럼 빠르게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두 번째는 정치 분야 문제입니다.
네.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조국 혁신당이 3년은 너무 길다라는 슬로건 아래 윤석열을 끌어내리겠다는 국민과의 약속을 지켰죠. 그리고 이젠 검찰개혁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두 번째 문제, 검찰개혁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던 검찰청이 77년 만에 저희 녹화 기준으로 어제 폐지가 됐습니다. 진짜 어떻게 트름 한번 하고 가실까요? 속이 다 시원합니다.
갑자기 트림을요?
저로서는 천년 묵은 채증이 내려가는 것 같아가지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수사와 기소 기능을 분리시키기 위해서 수사를 담당하는 중대범죄수사청과 기소와 공소를 담당하는 공소청을 신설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중대범죄수사청과 공소청은 각각 이것 때문에 많이 싸웠거든요. 그 전에 이제 어디 가냐 이 문제로 굉장히 많이 싸웠는데 정부의 어느 중앙행정기관에 소속되게 될까요?
사회자 여기 시원하다.
아니, 적어주시면
말하면 안 됩니다.
아, 그럽니까?
됩니다.
이거 가족 오락관도 아니고 정답 왜 자꾸 정답이 쓰더라고.
자, 두 분 들어주세요.
공소청은 행안부, 중수청은 경찰청. 자, 중대범죄수사청은 행정안전부, 공소청은 법무부 소속으로 될 예정입니다. 맞추신 거예요?
그럼 우리 유동열 위원장님 맞히신 거예요?
예? 예?
맞추신 거예요?
제가요?
네.
야, 축하합니다. 지금 1대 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맞았습니까? 와, 와.
자, 그러면은 두 기관으로 이렇게 나눈 이유가 뭘까요?
이야.
답변 주시죠. 네.
권력의 분산인 게 좀 더 확실한 것 같고요. 원래는 그 중수청도 법무부 소속으로 박은정 의원님을 이렇게 좀 그쪽으로 좀 추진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그렇게 되면 그 검찰의 그 권력이 너무 집중된다라고 해서 조금 분산하자는 의미에서 행안부로 이렇게 결정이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
네.
네.
유출이 매우 의심되는 <laughs> 상황인데요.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자, 우리 곽동
뜻밖의 정확하게 답변해 주셨습니다. 네.
네.
사무국장님 정답을 확인하고 나시니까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네, 굉장히 창피합니다.
<laughs>
<laughs> 일단은 창피한데, 또 그리고 저분이 제가 평소에 봐왔던 분인데 문제 유출 의혹을 제기하고 싶습니다.
네. 네.
저런 분이 아닌데 굉장히 말을 잘하시네요.
네.
자, 이제 세 번째 문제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 문제는요, 지역 현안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OX 퀴즈예요. 문제를 잘 듣고 맞다 싶으면 O, 아니다 하면 X, 둘 중에 하나 골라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장인 공석인 대구는 신공항 건설부터 해서 대구 경북 행정통합 문제, 군부대 이전 문제까지 여러 문제들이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이 문제들 가운데서 시민들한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아무래도 식수원 이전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대구시 상수도 식수원은 그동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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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까요?
낙동강.
그렇습니다.
아니, OX라고 했어요.
네, 빨랐습니다.
그거라고.
이거 문제 아닙니다.
아니, 그냥.
문제입니다. 네.
아, 네.
<laughs> 문제 중간입니다. 자, 낙동강에 오랫동안 의존해 왔습니다만 오염이 심각해서 식수원을 다른 곳으로 옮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선정된 식수원이 안동댐인데요. 이것이 맞다 생각하시면 O, 틀렸다 생각하시면 X 해주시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틀려요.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곽동익 씨 컨닝 하셔도 됩니다.
<laughs>
컨닝 하세요.
아, 네.
예.
플러팅하지 않습니다.
예.
네, 퀴즈에 집중합니다.
두 분 다 정답 들어주세요.
싫어합니다. 예.
아, 두 분 다, 옥수, O로 바꾸셨어요.
두 분 다 X.
예.
아, O로
네. 네,
예, 예.
바꾸셨어요?
O로 바꾸셨어요.
오로 바꿨습니다.
아하.
예.
O로 바꾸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안동댐 맞기 때문에. 예,
아하.
안동댐이다.
예.
안동댐으로 결정이 됐다.
결정이 됐다 했어요?
네.
아, 네.
결정이 됐다.
정확하게. 예, 오로 하겠습니다.
동공이 흔들리는데.
예.
아, O.
네. 오.
안동댐이 대구 식수원으로 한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결정 났다고 하니까 살짝 헷갈리는데 오로 하겠습니다.
네.
자, 정답.
어떡합니까, 이분이.
보통 시험 칠 때 문제 틀리면, 아, 문제를 바꾸면
틀리죠. <laughs>
틀리죠.
틀린 경우가 많은데, 우리 유동열 위원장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예, 보통 틀리죠.
자, 오늘의 정답은 X입니다. X.
네.
X.
네.
네.
X.
아, 이게 계획대로 됐습니다. 예, 지금 제가 1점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동률을 잃어가지고 마지막에서 역전하기 위해서 예, 예, 예.
네. 아, 그런 큰 그림을 그리고 계셨구나.
그래서 제가 아까 S 해놓고 보여줬잖아요. 이 X 하라고.
네, 제가 처음부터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진짜 참기가 힘드네요.
좋아합니다.
네, 제가 처음부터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진짜 참기가 힘드네요.
우리 유동열 위원장님은 뭔가 방송도 아시고 정말 그랬다면 네, 방송도 아시고 재밌게 하시네요.
<laughs> 네네. 네네. 언제적 방송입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대구 상수도 식수원 후보지로 구미 해평 취수장을 공동 사용한다는 말도 있었고 안동댐 이전이 가장 유력했지만 이재명 정부 들어서면서 재검토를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네. 네.
자, 아마 앞으로 다시 후보지를 협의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먹는 물이니만큼 얼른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네.
마지막 문제를 남겨두고 두 분 각오 한 말씀씩 해주실래요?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지금 동점이잖아요.
네.
예.
네.
아까 타이밍을 놓쳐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렇게 재수 없음을 보고 있어서 머리털 나고 이렇게 재수 없음을 보는 건 <laughs> 처음인 것 같은데 어찌됐건 이 마지막 문제는 제가 꼭 맞춰가지고
네네.
네.
저분의 입을 꼭 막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이.
곽동익 사무국장이었습니다.
네, 큰 싸움으로 번지지 않게 저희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머리털 빠지고 나면 또 많이 보시게 될 겁니다. 복 빠지실 것 같습니다.
안 참습니다. 네.
네, 유동열 위원장. 두 분 다 그러고 보니까 동열 동익.
네, 전선이 확정되고 있습니다.
네, 동동 형제.
예.
아, 동동형제? 아,
네.
좀 자제해 주세요.
그렇게 합니까?
<laughs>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정식으로 항의 들어왔습니다.
동동.
정식으로.
살짝 기분 나쁠 뻔합니다.
아, 재밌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 가볼까요?
네, 기초 상식 문제 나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유엔 총회가 있었죠. 보셨어요, 이승 씨?
네, 봤습니다.
네, 뜸 들이는 거 보니까 제대로 안 보신 것 같은데. 자, 여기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기조연설도 하고 대한민국 정상 중에는 최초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공개토의를 주재하기도 하셨습니다. 자, 그랬다면, 이 문제가 이거예요? 유엔 본부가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이 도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상식 아닙니까 이거?
네, 유엔 본부가 있는 곳.
상식.
자신감 있습니다.
오지마 이거.
우리 관중자 국장.
이 문제 타이틀이 기초 상식입니다.
자, 두 분 다 적어주세요.
모르겠다.
네, 유엔 본부.
유엔 본부가 있는 도시.
왜 미국 있는 거 아이가?
이소영 씨 알고 계세요?
유럽.
저는 봤습니다.
아, 봤어요?
네, 이미 봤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그 전에 알고 계셨나요?
몰랐습니다. <laughs>
<laughs> 저도 본부가 거기 있는지는 몰랐어요.
네.
네. 조지아 아닐까요, 조지아?
아닌가? 아, 진짜요?
네, 저는 그런 것 같은데? 최근에 조지아가 되게 <laughs>
표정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큰일 났네.
자, 13개입니다. 13 동안 빨리 적어주셔야 됩니다.
잠시만요.
10,
9,
8, 6,
7, 5.
잠깐만요.
네.
저 지인 찬스 쓰겠습니다.
그런 게 어딨어? <laughs> 그런 거 없잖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분께 지인 찬스, 네,
네네.
네, 그럼 지인 찬스인데, 지인 찬스.
쓰도록 해드리죠.
지금요, 그 PD님하고 방청하신 몇 분 있는데,
네.
네네.
한 분한테 좀 도움을 청해도 될까요?
좋습니다.
지인이라고 인정하셨나요, 저쪽?
지금 지인들이 다 눈빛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네, 지인들의 동의가 있어야지 지인 찬스가 가능합니다.
눈빛이 흔들리시는 분 몇 분 빼고, 네네네.
일단 누구한테 쓰겠다 하고 그분의 동의를 얻어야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네.
예.
기회는 한 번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자, 보니까 눈빛이 좀 흔들리시는데, 우리 정현주님께
다 피하고 계세요.
안 보고 계십니다.
지인 찬스를 쓰겠습니다.
자, 지인인 것을 인정하십니까?
예.
찬스 받아주시겠어요?
집에 갈 때 차 태워드립니다.
받아주시겠어요? 좋습니다.
조심스럽게 끄덕였습니다. 네, 여러분 안 보고 계시지만 예쁜 모자를 쓰시고 아주 조심스럽게 끄덕이셨습니다.
예. 예.
자, 오셔서
그럼,
예.
귓속말로 찬스 말씀해 주세요. 자, 지인 찬스 쓰고 있습니다. 귓속말로 알려주세요. 자, <laughs> 잘 안 알려줘요.
아니 저분도 그리 뭐 <laughs> 그림 잘
네.
아니, 큰일 났습니다.
모르겠는데.
이거 몰라갖고 물어봐도 정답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이재명 대통령 가 있는데 이렇게 보고 갔다
네. 모른다는 사실.
<laughs> 이재명 대통령
왔는데.
어제 오셨습니다. <laughs>
오셨어요?
자, 지인 찬스까지 쓰셨습니다.
서울.
이제 5초 드립니다.
서울. 아,
5, 4, 3, 2, 1.
3, 2, 1.
자, 다 마무리해 주세요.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두 분 다 뉴욕이라고 적어주셨습니다.
뉴욕.
자,
아, 진짜 몰라.
네네.
유엔 본부가 있는 도시 정답은?
근데, 뉴욕.
네, 뉴욕.
근데, 지인차스 괜히 썼어요. 저는 뉴욕이라고 적으려 했거든요.
네네.
아니, 지인찬스 쓰셔서 지금 뉴욕이라고 적으신
어쩔 수 없어. 괜히 썼어요. 아니요. 이게
아니,
거잖아요.
알고 있었는데 하나 살려갖고.
근데 전반적으로 너무 많으시네. 다음화에는 다른 분으로 좀 해드릴게요. 제가 좀 자르는데 좀 피곤하네요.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바로 뉴욕 맨해튼입니다.
자, 정답. 네. 그렇습니다.
아,
맨해튼, 뉴욕의 맨해튼. 뉴욕도 맞고 맨해튼 쓰셔도 정답 처리해드립니다.
아, 네.
두 분 다 정답입니다.
우리로 치면 약간 대구 수성구 뭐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네, 아니 근데 이렇게 동점으로 끝나면 너무 아쉽거든요.
그렇죠.
그 동점으로 끝나면 몸무게 가벼운 사람이 뭐 이긴다든지 이런 룰은 없습니까?
그런 건 없습니다.
웃지 않습니다. 집중합니다.
진행 너무 잘하십니다.
네, 세기의 대결입니다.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리 유동열 위원장 기회 왔습니다.
네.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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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 넘어가지 않습니다.
<laughs> 다시 곽동익 사무국장에게 기회가 넘어갔습니다.
넘어가지 않습니다. 네. 한 번에 밀리지 않습니다. 역전의 기회.
찌, 묵!
오!
아, 한 발 늦었습니다.
오늘의 승자 곽동익 사무국장! 우후! 축하합니다. 자, 오늘 우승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이길 줄 알았어요.
네.
이기는 건 당연한 거였고 제가 그 상대를 아주 잘못 만난 것 같고 약간 수준이 안 맞지만 참 이 방송을 위해서 열심히
네. 네.
네.
마지막엔 아주 지적인 우리 묵찌빠로
방법으로. 네.
네, 네, 네.
기어코 제가 이겼습니다.
네, 네.
하여튼 유동열 위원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아, 내가 잘해서 이겼다를 아주 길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아, 패배를 받아들이고요. 예, 제가 그 패자라는 걸 인정합니다.
네, 네.
예.
아, 네.
근데 기분은 엄청 나쁩니다.
의연한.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정말 치열하고 멋진 승부를 보여주신 곽동익 사무국장님,
네. 유동열.
류동열 위원장님 두 분 정말 고맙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이 프로그램에 함께 하게 돼서 게스트 진행자로 함께 하게 돼서 아주 재밌었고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나오실 건지 제가 한번.
함께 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이 만약에 이어갈 수 있다면, 예, 다음 시간에 나오기로 약속하신 거죠?
저는 <laughs> 네. 네, 저는 지금까지 게스트 진행자 이소영이었습니다.
꼭 나와주십시오. 아유,
여러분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구독 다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저택구알.
선택활.
좋댔고요.
방송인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으로 끝이야?
좋은 댓글 구함.
한 번으로 끝이야.
아,
저택.